하나님과도 마찬가지입니다. 하나님과 우리가 몇 촌이 되겠습니까? 촌수가 없습니다. 그 말은 일심동체였다는 것입니다. 우리와 하나님, 하나님과 나 사이에는 그 어떤 가로막는 담이 없었습니다. 그런데 그토록 아름다웠던 관계에 문제가 생기게 되지요. 누가 그들에게 하나님을 피하여 숨으라고 했습니까? 도대체 누가 일심동체인 사랑밖에 없는 그 하나님이 나타날 때 하나님을 두려워 숨어 피하라고 했습니까? 그들을 그렇게 만든 것은 뱀의 유혹이었고, 그 유혹에 빠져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던 죄 때문이었습니다. 하나님께서 모든 나무 실과는 다 먹되 오직 한 가지, 뭐 10가지, 2가지.